네, 안녕하세요. 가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위대한 일을 했는데요. 역시 카드 뽑기는 재밌습니다. 재밌습니다. 이게 떴네요, 어제. 영상을 못 찍어서 정말 죄송합니다. 뜰 줄을 아주 꿈에도 몰랐는데, 일단 지금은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죠. 일단은 <clears throat> 근데 포켓몬 카드를 지금 한번 가져와 봤는데, 두두, 조로, 블라베베, 베바닐라, 엑스라이즈, 레어, 네. 이 저에게 좋은 거를 뜨게 기원하고 있는 천공의 분노 팩이 있네요. 정말 좋은 게 나오길 기원하고 있습니다. 아, 대박. 집상어동, 치코리타, 들리프, 삼소니까. 이 뜻은 설마 여기서 좋은 카드가 나왔다! 아, 더스트나 홀, 레어, 홀로, 레어가 떴네요, 그냥. 다음 팩. 뜯어보겠습니다. 이번에 꼭 좋은 카드가 뜰 것입니다. 수레기, 쓰레기, 아이엔트, 노랗게. 보죠. 과연? 라트명. 어떻게 나 두 팩밖에 안 남았어. 제발. 하, 제발. 치코리타, 단칼빙, 두카비, 드래피온. 과연? 오! 핫삼 이엑스! 오! 핫삼 이엑스가 떴습니다. 핫삼 이엑스. 네, 여러분, 핫삼 이엑스가 떴습니다. 대박. 이렇게 됐고, 마지막 천공의 분노 떠보겠습니다. 과연 여기서 좋은 게 나올지. 전 이엑스도 만족합니다. 그래도 뭐, 그나마 이엑스가 떴으니. 그래도 제발 좋게 나오게 기원을 하며 뜯어보는 거죠. 뭐 카드란 게 이런 거잖아요.
자를 뻔했네요, 이거 카드를. 한 판, 아유 정말. 아유 정말. 어우 정말. 아, 됐다. 아이고, 여기 살짝 키스가 난 거네. 초능력자의 심한 역시 안 좋은 게 샤도란 쟁쟁이 반장 백시. 그래도 핫삼 이엑스가 떴습니다. 대박. 핫삼이 좋은 거래요. 많이 들었죠 소문을. 핫삼이 좋은 거라고 개 많이 들었죠 소문을. 여러분 그러면은 내일 봐요.